우리나라 남자들 중 결혼하고 싶어하는 애들은 많더라. 현실 인정하고 나라 차원에서 국제결혼 적극적으로 밀어줘라. 이런 시장은 <laughs> 민간에 맡기면 비일비재하니 국가주도 중. 아니 국가주도 하면 뭐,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국가는 국가의 근간, 근간은 법적 시스템이잖아요. 우리는 법적 시스템을 갖춘 나라입니다. 법치주의입니다. 근데 법이 뭐예요? 법은 어쨌든 간 처벌을 시스템화한 게 법이기 때문에 어쨌든 결혼이 처벌 아니잖아요. 민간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 민간이 어쨌든 간에 처, 민간은 처벌이 아니라 서로서로 만나는 거니까. 이렇게 뭐 여러분이 국가에서 데이트 어플 만들어가지고 데이트하는 거 아니잖아요. 청약 점수 팍팍. 청약 점수 오르더라도 뭐, 뭐 사람들이 원하는 건 다 강남이나 저기 서울의 중심지 청약인데 그런 것을 재건축하기에도 십오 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앞으로 십오 년 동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죠. 어쨌든 대한민국 사회가 양극화로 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 남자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죠. 근데 어쨌든 간 뭐 한국의 경쟁력, 사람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말하면 한국의 한국 분들이 개인이 한국의 경쟁력 말할 땐 그냥 뭐 그냥 뜨, 그냥 그냥 빈말하는 경우가 맞아요, 많아요. 그냥 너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고 나는 나 좋은 대로 좋은 집 살게. 아니면 나는 뭐 멀쩡하게 결혼할게. 너는 국가 주도 중매 너 그거 해. 야, 너 그거 해라. 이렇게 하는 거죠. 너 어디 출신이야? 국가주도 중매 출신이지. 나중에 놀리려고. 그럼 누가 하겠냐고. 그러니까 이렇게 예전처럼 뭐 발빼만한 식의 정책이 안 먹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민간에서 만나는 게 괜찮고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뭐 알아서 결혼하도록 하는 게 최고죠. 뭐 어쨌든 국가 주도 중매 만들었다고 해서 여러분이 세금 더 내라고 하면 바로 인상 찌푸릴 수밖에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일인데 계속해서 변명이 많이 붙으니까 어, 결혼제도나 부동산 제도나 뭔가 도, 뭔가 그냥 문제 해결이라기보다는 그냥 변명만 많아지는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거죠.